자, 20강 예제 2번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the practice of medicine, 의료 행위는 주어죠. has meant, 의미했습니다. 끊어주고 뭘? 자, average age, 평균 나이. 자, 관계대명사 절로 연결되어져 있는데 이때 to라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people in all nations, 모든 나라의 사람들이 기대합니다. 살 거라고. expect to live죠. 어느 어느 나이, 평균 나이까지 살겠죠. 그래서 이 to가 꼭 온 겁니다. 여기서 알겠죠? 관계대명사 앞에 올 수도 있고 요 뒤에 live 뒤에 to가 올 수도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to가 오고 관계대명사 that으로는 절대 올 수 없다는 것까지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to가 저 뒤로 온다면은, live 뒤로 온다면 that을 써도 되는데 관계대명사 that 앞에는 전치사를 안 씁니다. 자, 그래서 주어가 평균 나이입니다. 자, 모든 나라에 있는 사람들이 살 거라고 기대하는 평균 나이가 is가 동사죠. 더 높았다 이 말입니다. 뭐보다도 it has been in recorded history죠. 기록된 역사 속에 있던 그 나이보다도 이때까지, 그러니까 기록된 역사 속에 있었던 나이보다도 지금 평균 나이가 더 높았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there is 뭐뭐가 있다 이 말이죠. A better opportunity, 더 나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뭐 than ever, 과거보다도 더 나은 기회가 있습니다. 어떤 기회? 자, for는 의미상의 주어고 뒤에 to가 부정사인데 요서 형용사적 용법으로 앞에 있는 opportunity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뭔데? 자, 의미상의 주어를 먼저 해석하면 개인이 survive, 생존할 더 나은 기회가 있다 이 말이에요. 어디로부터 살아남는다? 생존한다? serious disorder, 심각한 질병으로부터. such as 뭐와 같은 암, brain tumor 해서 뇌종양, heart disease 해서 심장병 이건. 요까지가 지금 쭉 얘기를 해서 지금 의료 발전, 의료 행위의 발전이 얼마나 사람들한테 좋으냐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뭔데? 기대 수명이 올라갔고 그 다음에 더 이제 살 수 있는 그러한 뭐고 기회를 뭐 병으로부터 살 수 있는 기회가 올라갔다. 뭐 이 정도 두 가지 정도 되겠죠. 그런 다음에 however라는 역접의 접속사가 오고 이제 내용이 만듭니다.
Longer life span, 즉 더 길어진 수명은 의미했습니다. 이제 더 많은 사람을 의미했고 worsen이 악화시키다죠. 분사구문으로서 and 그리고 그것은 식량과 housing supply 주택 공급의 어려움을 더 악화시켰다 이 말입니다. 이제는 안 좋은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의료 발전에 in addition 게다가 이 medical 서비스는 여전히 잘 distributed 분배가 잘 안 돼요, 이렇게. 그리고 accessibility 그 의료 서비스에 접근할 수 있는 접근성이 remain 남아 있습니다. 문제로 어떤 많은 세계의 여러 나라에서는 아직 문제로 남아 있다 이 말입니다. 자, improvement 발달이죠. 향상이죠. 자, medical 기술의 발달은 shift 뭔데? 바꿨다 이 말입니다. 전환했다 이 말입니다. 무엇을? Balance of the population 인구 집단의 균형점을 밸런스를 바꿨다, 전환시켰다 이 말입니다. To 어디로 이 말입니다. 처음에는 젊은 사람들, and then 그리고 나서는 뭔데? 나이 든 사람한테. 이 균형점이란 말은 뭐냐면 전체 인구 중에서 딱 숫자를 냈을 때 이렇게 중간에 되는 나이, 그 나이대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 옛날이면 의료 기술이 좀 발달하지 못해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렇게 피라미드 사람들이 노인네들 사람들이 죽었겠죠. 그래서 위에가 작기 때문에 평균점을 얘기하면 한 요쯤 낮아졌을 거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많은 의료기술로서 수명이 늘어나다 보니까 요즘 야 그리고 더 나이도 더 오래동안 살다 보니까 이래 되다 보니까 한 평균점이 한 요 정도 됐으니까 훨씬 더 높아졌다 입니까? 이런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더 젊은 나이에서 그 다음에는 나이 든 the old 노인으로 균형점이 바뀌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한 tie up 묶어놓아 돈을 그리고 자원을 어디 안에다가 facility 시설에다가 묶어 놓는단 말입니다. 그리고 뭐고 훈련된 train 받은 사람들한테 그 돈을 묶어둔다. 또 그런데 돈을 쓴다 이 말입니다. Costing 비용을 지불하면서 더 많은 돈을 지불하면서 이 말입니다. 그리고 affecting 영향을 미치면서 돈을 갖다가 뭐 시설이나 그런 훈련된 그런 사람들 안에다가 돈과 자원을 묶어둔다 이 말입니다.
뭐야? 뭐한테 영향을 끼치면서? 관계대명사 what입니다. 뭐뭐 하는 것. 뭔데? Can be spent. 사용, 써질 수 있는 것입니다. 어디에? 다른 것들에게, 뭐 다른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여러 가지에 쓰여질 수 있는 것에 영향을 미치면서 인자 노인네들이 많아지니까 그 사람들이 돈하고 자원을 갖다가 그들을 위한 시설이라든지 아니면 그들한테 좀 이렇게 숙련된 사람들, 그들을 뭘 이렇게 도와줄 그런 것들이죠. 그쪽에다가 돈과 자원을 이렇게 묶어둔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원래 이 돈이 다른 영역으로 갈 수도 있었는데 거기 갈 수 있는 다른 영역에 영향을 끼치면서 돈을 이렇게 묶어두게 됐다라는 약간 안 좋은 부정적인 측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글의 제 답은 주제는 1번으로서 이점과 손실입니다. 뭔데? 이 medical 발전에. 이해되겠죠?